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마서 사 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얻는 은혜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진리라는 거를 로마서 사 장에는 나타나 있죠. 로마서 사 장 이십이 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러니까 이것을 믿음으로 되는 것이라는 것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죠. 이십팔 절에서 다시 한번 반복을 하고 있고요. 로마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여기도 이제 이십이 절, 이십팔 절, 삼 절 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서 반복을 하고 있죠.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는요. 이게 이제 음, 같다는 얘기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 팔 장 오십육 절에는요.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 보-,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죠. 이게 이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는 거를 일관되게 성경에서는 일관되게 음, 말씀하고 계시죠. 믿음의 조상, 믿음의 조상, 믿음의, 믿음에서 난 의는 그러니까 어떤 행위에서 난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할례는 십사 년 후에 음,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후에 할례는 십사 년 후에 할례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게 이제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인침, 인침, 할례라는 거는 신약 성경의 신약에 있어서는 세례, 침례, 세례와 같죠. 이것은 확증하는 거죠. 확증. 그러니까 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서, 그러니까 이거는 할례를 받기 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할례자와 무할례자의 유대인과 이방인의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믿고 난 다음에 받는 게 세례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이 믿고 난 다음에 할례를 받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카톨릭의 유아 세례나 이런 것들은 성경과 맞지 않다는 얘기죠. 성경에 위배된다는 얘기죠. 구원 후 세례를 받는 게 맞죠. 아브라함은 사백삼십 년 후에 율법이 오게 되고요. 아브라함이 난 지 사백삼십 년 후에 율법이 오게 되고요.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그 다음에 로마서 사 장 사 절부터 오 절은요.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심과 같으니라. 의로 여기신다. 믿음을 의로 여기시죠. 이것은 일한 것이 없이 받는 하나님의 의이고요. 불법의 사함이고요. 죄가 가려짐을 받는 것이죠. 가장 탁월한 축복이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 믿음에서 말미암는 의 부분을 읽으면요. 이거는 아무것도 진짜 할 수 없는 위치에 있는 십자가 강도가 있었잖아요. 십자가 강도는 뭐 세례를 받거나 그런 적도 없거든요. 그냥 이제 믿음의 고백을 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네가 오늘 밤에 정녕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는 축복의 말씀을 듣게 되거든요. 이게 믿음의 의죠. 믿음에서 난 의. 그러니까 이게 가장 탁월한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 이제 죽음 직전에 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에게 만약에 어떤 행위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가 주어진다면 이 사람한테는 가장 큰 저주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가장 탁월한 축복이고요. 그거를 이제 보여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상에서도 구원을 받는 사람이 나타나는 거죠. 아브라함의 믿음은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그러니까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될 것, 부활, 부활할 것, 그 다음에 생명, 새 생명을 얻을 것을 믿는 거죠. 이게 믿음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쉽고 어떻게 보면 어렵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런 믿음이거든요. 아브라함의 믿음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 이런 믿음이거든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것. 아무, 그러니까 자기에게 아무 능력이 없을 때 바라고 믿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쉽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게 이제 부활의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부활의 의미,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니까 부활의 의미죠. 음, 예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죄들을 대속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죽음, 내줌이 되고, 또한 이제 그걸 다 갚으셨으니까요. 갚으셨으니까 살아나신 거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이렇게 이제 부활의 의미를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는 부활의 의미를 설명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믿음은 이제 같은 일관된 얘기인데요. 음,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요. 믿음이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요렇게 이제 믿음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믿음하고 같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 연결이 되는 것 같아서 좋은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사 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